천국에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다시 한번 이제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세미나를 인도하시면서 종이 비행기를 하나 만들어서 성도들 계신데 휙 날리면서 말씀하시기를 천국에 가고 싶으신 분은 이 비행기를 잡으십시오 라고 말씀했다고 합니다. 근데 아무도 종이 비행기를 잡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천국이 있는 것을 알지만 아직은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좋습니다 하는 그런 의미죠. 제가 여러분에게 종이 비행기를 날린다면 여러분 잡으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직은 우리 자녀들이 결혼도 해야 되고 아직 집도 사지 못했고 또 우리 사업도 잘 돼야 되고 우리도 여행도 세계 여행도 좀 하고 하나님 좀 누리다가 가면 안 되겠습니까? 뭐 그런 기도 제목들이 우리 안에 있잖아요. 우리가 천국이 있는 것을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전도 폭발이라는 그 단체가 있습니다. 전도 폭발하는 단체. 이 단체 들어오면은 전도를 배웁니다. 그래서 저도 잠깐 들어가서 이게 배웠는데 저희 사모님도 배우셨고 많은 신학생들이 서울신대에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진단 질문이 두 가지가 있어요. 구원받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진단하는 질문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진단 질문을 드릴 때에 마음속으로 여러분 답해 주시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첫 번째 질문은 선생님, 만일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누릴 것을 확신하십니까? 마음의 질문 답하셨죠. 두 번째 질문은 선생님이 이 세상을 떠나 천국 문 앞에 섰는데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내가 너를 나의 천국에 들어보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라고 물으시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이 두 가지 진단 질문입니다. 이 질문 제가 받고 답했습니다. 정답이라고 그랬는데 많은 분들이 이 질문에 답을 못하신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황당한 질문이죠. 당연히 천국으로 알고 믿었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나의 천국에 들여보내야 하는 이유를 명확하게 얘기해라. 이렇게 우리에게 질문하시면 우리가 당황스럽겠지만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믿고 예수를 믿었다면 담대하게 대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사도행전의 이 말씀 16장 31절의 말씀에 의해서 예수님 저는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근거가 되는 거잖아요. 그 두 번째 대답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에베소서 2장 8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라는 성경 구절을 통해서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습니다 라고 많은 사람에게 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이 주셨던 체험과 이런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체험이 그래서 필요한 것입니다. 부모님 믿는 그 하나님 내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체험을 통하여 우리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국 갈 수 있다는 확신이 생기겠죠. 세 가지 말씀에 의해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이 구원을 주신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얻고, 두 번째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 그랬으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과 만났던 체험들과 경험을 통해서 나중에 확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 갈 수 있는 확신이 있으신가요? 대답 없으신데 마스크 때문에 잘 안 들리는 거라 믿습니다. 우리 천국 갈 수 있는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다. 그런 확신을 갖고 살아가야 됩니다. 주님을 뜨겁게 만나게 되면 세상에 있는 것이 그냥 물거품처럼 여기 돼 있어요. 배설물처럼. 바울도 그랬잖아요. 내가 예수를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함이라 세상의 것을 내가 배설물 여긴다. 근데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천국을 믿지 않습니다. 죽어봐야 알지요. 때론 교회 다니는 사람들만 보면 구원받지 못하고 교회에 다닐 수 있잖아요. 머리만 커질 수 있습니다. 죽어봐야 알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보면 마음이 너무 아프다는 사실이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최고의 것을 누리고 최고의 막 집과 명예를 가지고 좋은 차를 타고 인정받고 대우받고 사는 것이 행복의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할렐루야. 이 세상의 끝이 아닙니다. 아무리 이 세상에 즐기고 행복하게 살아도 천국까지 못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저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저도 목회를 하는데 이 세상에 있는 것을 더 누리고 싶어하고 이 세상이 끝이다라고 생각한다면 목회를 하지 말아야 되죠. 항상 제 마음도 점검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좋아도, 가족이 아무리 좋아도, 그 어떤 것이 좋아도 주님보다 좋지 않습니다 라는 고백을 자주 합니다.
여러분 어떤 고백을 자주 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여러분의 신앙의 척도라는 것입니다. 죄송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늘 교회, 한 영혼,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생각하며 늘 살아간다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들의 전형적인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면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죠. 하지만 빨리 회복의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 세상을 너무 바라보지 마시고 주님의 나라를 좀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천국문 앞에 서신 주님이 계십니다. 우리를 안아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주님이 천국에만 계신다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지금 어디 계십니까? 여러분의 마음 안에 계십니다. 또 예배하는 성전, 예배하는 자들 안에 계신다 그랬습니다. 주님 여러분 마음의 안에 계심을 늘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시작하면서 예수님께 제가 드린 질문이 무엇이냐면, 주님 저와 함께 여기 있습니까? 저를 붙드시지 않으면 저는 말씀 전할 수도 없고 은혜 끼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내 마음에 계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자주 드리는 고백과 기도의 또 제목입니다. 구원은 선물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주시는 구원의 이 선물, 이 구원의 선물이 때로는 물질적인 풍요로울 수도 있고 건강의 복과 자녀의 복, 사회의 복으로 올 수 있습니다. 또 예수를 믿는데 그런 은혜가 없을 수도 있죠. 예수 믿는데 고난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그런 분을 볼 때 하나님 그분을 막 버리셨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평생 고생하며 또 순교하시는 선교사님들, 미얀마에 계신 선교사님 엄청나게 지금 고생하시거든요. 우리 안에 있는 풍요로움이 그곳에는 없어요. 그런데 그분 선교사님들의 고백을 들어보니까 영적인 풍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에서 많은 분들이 재정을 후원하고 기도하잖아요. 영적인 소망이 있다 보니까 그런 물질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에요. 그분의 고백을 들어보니까 아이들도 학교를 지금 못 다녀요. 학교 안 다닌 지 뭐 4개월, 5개월 넘은 것 같아요. 군사 쿠데타로 인해서 학교도 다 수덥, 병원도 거의 수덥되고 산소가 부족해서 하루에도 몇천 명씩 막 죽어가는 그 가운데 있지만 선교사의 마음은 이렇게 평안하신 것 같아요. 함께 찬양 부르면서 저에게 보냈던 파일을 듣는데 얼마나 마음이 뜨거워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신앙의 고백들이 막 묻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삶 가운데 고난과 아픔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뺏어갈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주님 안의 기쁨을 여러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마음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돈이 뭐 재정이 부족하고 계속 일이 안 된다 하여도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계시면 다 이해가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우리를 풍요롭게 하시죠. 자유롭게 하십니다. 계속 우리가 얽매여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그 기간 동안에 예수님 12 제자를 또 삼으시고 그들을 훈련시켰습니다. 예수님을 쏙 빼닮은 제자로 만들기 위해서 그런 사역을 감당하셨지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제자들에게 먼저 보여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훈련시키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는 임한다 그랬습니다. 또 하나님의 나라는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임하기 위하여 우리가 얼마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될까요? 마태복음 12장 28절에 보면 내가 성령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가운데 임하였다라고 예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이미 임하였죠. 또 천국은 아직 임하지 아니하였다. 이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와 이 아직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계셨을 때 성령 사단을 쫓아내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승리를 이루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 이미 임하였고 또 앞으로 임할 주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땅에 재림하실 때 우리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우리의 천국에 입성하여 하나님과 영원한 삶을 누리게 됩니다. 이 땅을 살면서도 우리가 천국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음의 천국 누려야 됩니다. 가정이 천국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천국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마음에 천국이 임하고 있습니까? 이런 가정이 천국이 임하고 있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주님 함께하는 자에게 천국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을 통하여 천국의 길을 여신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었던 우편 강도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가 무슨 말했습니까? 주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하옵소서. 그 한마디에 그는 구원을 얻었습니다. 천국에 들어갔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우편 강도도 그 몇 분 안 되는 그 시간에 주의 나라를 믿었어요. 마음에 예수님 모셔드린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얼마나 구원의 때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이 세상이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세상 환경과 오염, 전쟁과 기근 속에 점점 이제 어려워지겠지만 우리는 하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여러분 두어야 됩니다. 그럼 사단은 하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단 우리에게 어떻게 공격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삶 속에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들, 가정에서 일들, 사업에서 일들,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보면 사단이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방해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철저하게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어려울 때 더 기도해야 되는데 이 더위가 우리를 지치게 만들어서 기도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불기지수가 올라가기도 하고 또 가정에서 힘든 일이 일어나기도 하고 여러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일들이 계속 계속 발생합니다. 그래서 보면 모든 것을 우리가 남의 탓을 돌릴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 이 사단이 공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지해야 됩니다. 악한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쥐와 삼킬 자를 따라다닌다 그랬습니다. 그 틈을 사단은 노리는 것이죠. 불평과 우리가 원망하고 또는 죄를 짓게 될 때에 합법적으로 마귀가 우리를 통해 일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 살아갈 때 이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 안에 내가 있는가를 없는가를 날마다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 있을 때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기쁨이 없다는 것은 내가 지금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계시면 힘들고 어려워도 빨리 회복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 하신 일을 보면 엉켜있던 문제들도 단숨에 하나 해결하십니다. 갑자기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관계가 갑자기 열어지거나 무시 문제가 생기고 막히거나 할 때에 사단이 우리를 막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자, 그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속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사복음서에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하는 그 말씀은 우리 마음에 임한 성령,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성령을 모셔드리고 사는 삶 속에 생수의 강이 넘쳐난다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성령으로 기도하고 계십니까? 성령 안에 여러분 성령 읽고 계시나요? 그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믿는 사람입니다. 여전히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지 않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믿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그분의 나라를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장차 우리가 호흡이 끊어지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텐데 하나님의 나라를 믿어야 그곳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믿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 역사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고향에서 큰 기적을 베풀지 못했던 이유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릴 때부터 보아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형제들도 믿지 않고 있다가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그 형제를 만나 주셨을 때에 비로소 우리 형님이, 내 동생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깨달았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는 해방이 있습니다. 성경 이것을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픈 것과 우리 안에 연약한 모든 것들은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속박의 구속이 아닐 수가 없죠. 젊은 새의 꿈은 하늘을 나는 데 있는데 그 새를 새장에 가두어뒀던 얼마나 그것이 구속의 속박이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도 몸이 아파서 또 응급실에 몇 차례 오고 나면 침티에 빠져들게 되어진다고 합니다. 성실하고 싶은데 육체가 그렇게 살지 못하도록 속박을 하는 것이죠. 섬기고 싶은데 육체가 더 이상 그것을 허락하지 않을 때 느낀 영혼의 고통은 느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모든 속박으로부터 해방이 있습니다. 눈물과 고통이 없는 곳, 아픔이 없는 그곳에 바로 우리 주님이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함께하는 교회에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자녀와 사업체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침노하는 거랬습니다. 침노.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얻기 위하여, 임하기 위하여 주님을 따라가고 그분의 나라를 마음에 간절히 우리가 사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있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영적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볼 수 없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사실입니다. 주일학교의 찬양에도 있잖아요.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뭐 돈으로도 못 가요. 명예로도 못 가요. 아시잖아요. <laughs> 이 찬양의 어린아이 가사들처럼 우리가 어린 시절에 얼마나 주님의 나라를 사모했습니까, 여러분? 찬송을 부르면서 한 나라에 있다는 것을 믿고 점점 어른이 되어가면서 우리가 머리는 커가는데 점점 이 순수함을 잃어가는 것 같아요. 주님 말씀하시기를 어린아이 같이 천국을 받들지 않는 자는 천국에 결단코 들어갈 수 없다 그랬습니다. 부자들도 들어갈 수 없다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처럼 정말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단순한 것을 요구하죠. 복잡하게 우리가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아멘 하고 그냥 가면 돼요. 기도하실 때에. 그런데 자꾸 내 생각이 들어오고 내 경험을 의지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거부하게 되어져서 계속해서 이것이 일어나면 이것이 성령의 사역을 우리가 방해하는 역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편 강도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당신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하옵소서. 얼마나 간절한 믿음의 고백이십니까? 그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십자가에 못 박힌 그 가운데 좌편 강도는 예수님을 막 저주하고 막 미워했지만 우편 강도는 자신의 죄를 깨닫고 뉘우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마음에 받아들이고 예수님과 함께 누렸던 천국의 그 은혜를 그가 누린 것입니다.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 있는 것에 너무 여러분 얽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여러분을 괴롭힐 수 있습니다. 환경이 또 사람들이 여러분을 괴롭힐 수 있어요. 의도하지 않은 일이 많이 발생할 수 있지만 그 가운데 느끼는 것은, 아, 이 세상은 내가 살아갈 세상이 아니다. 내 집은 천국에 있고 나의 행복은 하나님께 있다. 이 세상에서 영원히 우리 고통당하지 않습니다. 눈물과 한숨이 없고 고통이 없는 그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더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십시오. 하나님 말씀입니다. 말씀의 능력이죠. 네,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주님과의 일대일의 경험과 체험, 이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을 찾고 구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주의 나라가 내 마음에, 우리 마음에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 아들, 딸들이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이, 우리 가정이 하나님 가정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 하나님이 나라가 임하는 가정이 그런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런 민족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나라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릴 때에 비로소 우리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있다는 것을 믿게 되어 질 것입니다. 그날은 곧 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 마음에 허락하여 주십니다. 우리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한 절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10년 가운데 가정과 자녀와 이 나라와 우리 교회 가운데, 한국 교회 가운데 임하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 하나님 기쁨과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마음이 천국이 되기 원합니다. 가정이 천국이 되기 원하며 선교지에 계신 선교사님들, 그 선교지가 천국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보여줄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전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시며 복음을 누리며 예수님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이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으며 하나님께 속한 나라입니다. 저 영원한 나라를 우리가 침노하기 원합니다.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천국에 이미 임하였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하여 역사하실 주님의 나라를 하나님 마음에 사모합니다. 이 땅에 사는 것이 한숨과 눈물이요 근심과 고통이요 문제가 가득하지만 우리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성도들의 삶 가운데 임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믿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구원을 얻으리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변치 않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일대일관계 속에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땅 살면서 주님 이 우편의 하나님 강도와 같이 주의 나라를 바라보고 예수를 믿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 기억이 될 만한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악한 마귀의 조롱과 시험 속에 우리가 유혹에 빠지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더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기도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생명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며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늘 사모하며 그것을 하나님 동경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에 있는 것에 목매이지 않도록 원합니다. 이 땅에 있는 것 때문에 가슴 아파하고 절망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수록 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있음을 믿으며.